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또 일주일 만에 뵙네요. 오늘은 특별히 영신쌤, 현호쌤이랑 같이 출 거예요. 오늘도 저랑 우석쌤이랑 같이 춤을 배워볼 건데 준비 운동 아무 노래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배워서 아실 테니까 그냥 이번에 정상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뭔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
<clears throat> 자, 준비 운동 다들 잘 하셨나요? 안 풀렸다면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와서 아무 노래 준비 운동 해서 조금 열을 올려줍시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매트 꼭 깔고 해주세요. 자, 오늘 배워볼 노래는 선미랑 박진영의 When We Disco라는 노래예요. 동작이 몇 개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스케이트 동작이에요. 스케이트를 타는 것 같은 동작입니다. 자, 우리 먼저 발부터 해볼게요. 발. 자, 여러분들한테는 오른발이겠죠? 오른발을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에 가볍게 놓으면서 뛰는 거예요. 다시 하나, 다시. 자, 찍어주면서 점프. 점프하면서 오른발을 살짝 굴러주면 됩니다. 자, 하나, 하나 하고 왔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왼발, 왼발을 다시 들어주고 놓으면서 점프. 자, 이걸, 이거를 네 번 반복할 거예요. 자, 같이 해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 좀 더 빠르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발 동작을 했으면 손을 써야겠죠? 손을. 자, 손을. 자, 우리가 맨 처음에 오른발이 먼저 나갔는데, 그러면 왼손으로 든다, 왼손을 들고, 자, 손바닥이 오른쪽 맞죠? 오른쪽이 보이게 내미는 거예요. 자, 점프를 하면서 내미는 거예요. 자, 다시 여기까지 해볼까요? 점프하면서 앞으로 내미는 거예요. 다시 점프하면서 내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점프하고 여기까지 왔죠? 그럼 우리 다시 발이 반대발로 갈 때 이 팔을 올라있던 팔을 내리고 반대 오른손을 앞으로 또 똥찜하듯이 찔러 넣어주세요. 점프, 점프, 팔 내밀면서 점프, 점프. 자, 어때요? 어렵죠? 자, 천천히 저랑 한번 해볼게요. 시작. 점프, 팔, 점프, 팔, 팔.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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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이제 팔 동작까지 했으면 포인트를 살려줘요. 포인트. 포인트는 무엇이냐? 머리예요, 머리. 자, 팔이 나갈 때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네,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 네, 뒤에 쌤들도 잘 못하지만 열심히 따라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금방 따라할 수 있어요. 자, 한번 천천히 해봅시다. 머리 동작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제 음악에 맞춰서 해볼 건데 어, 영 점 칠오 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Remember baby 하면 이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영 점 오칠 초쯤에 시작해 주시면 돼요.
네.
자, 베이비 하나, 둘, 셋, 넷 까지 했습니다. 자, 일 배속으로 해볼게요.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앞으로 가셔서 저랑 천천히 영 점 칠오 배속으로 다시 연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자, 이러면 스케이트 첫 번째 동작, 스케이트 동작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을 해볼 건데 오리 동작이에요. 오리. 우리 오리가 어떻게 걷죠? 이렇게 유치원에서 아마 하셨을 거예요. 짱구인가 이거? 자, 이거를 할 건데 네 번 할 거예요. 네 번. 참 쉬워요. 발 동작 먼저 하면 우리가 여기서 끝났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보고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자, 끝났어요. 자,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자, 이번에는 손 동작까지 해줄게요. 손은 발이 나가는 손, 발이 나가는 거랑 반대 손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새처럼 올라올라 이렇게 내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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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어주면 돼요. 이때 포인트가 그냥 흐느적거리면 재미가 없고 끊어주면 더 춤의 맛이 삽니다. 자, 그러면 저 부름에 맞춰서 생각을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좀 더 빠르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어, 어차피 혜민쌤 그 처음부터 해주세요. 그냥 어차피 연결되는 거여가지고.
음, 네.
그러면 아까 전 배운 동작이랑 해서 같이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왼발, 아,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제 우리 여기서 끝났잖아요. 우리 처음에 배운 동작, 스케이트 타는 동작을 여기서 끝났으면 바로 이어서 해주면 돼요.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스케이트. 하나, 둘, 셋, 넷. 자, 잘 따라오셨어요. 우리 여기서 끝났죠? 그러면 이번엔 왼발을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오면은 끝나요. 아까 배웠던 오리 동작이랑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끝났으면 다, 다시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번 쭉 이어서 천천히 느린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이렇게 하면 오리 동작까지 끝났는데 이제 정상 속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스케이트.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어, 반대로 알려주려고 하니까 제가 발이 좀 헷갈려서 버벅거리네요.
괜찮아요.
자, 시작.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아, 반대. 스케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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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우리 반대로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리 동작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동작 오우예 할 거예요. 우리 골 넣으면은 오예 이러죠? 자, 그러면 오우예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끝났을 거예요, 아마. 자, 그러면 오른쪽을 보면서 점프 한번 해줄게요. 다, 다시 발 동작부터 점프, 다시 발 동작 점프. 자, 이제 손을 손 동작을 해볼 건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끝났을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 끌어 모으면서 점프. 자, 다시 점프 하고 여기서 손을 올린 상태에서 밑으로 하나, 둘, 셋 해줄 거예요. 자, 다시 점프 하나, 둘, 셋 할 건데 이때 여유가 있다면 동작의 포인트를 살려주면 골반을 이렇게 이렇게 쳐주면 되는데 저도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무릎을 이렇게 슬쩍슬쩍 해봅시다. 자, 다시 시작. 점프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끝났죠? 그럼 반대로 똑같이 똑같은 동작을 들어오면서 점프 하나, 둘, 셋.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자, 빨리 해볼게요. 빨리. 자, 시작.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느린 속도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점프 하나, 둘, 셋. 아, 이게 내가 맞추기가 어렵다. 자, 다시 다시 해볼게요. 조금 빨리 해야 되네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정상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너무 빨리 시작했다. 미안.
<laughs> 자, 혜민쌤이 너무 빨리 틀어줬어요. 자, 시작. 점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렵네요. 여기 부분이 가르치기 정말 어렵네요. 자, 이번엔 아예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정상 속도로 늦, 늦는 속도.
정상 속도로 처음부터 해볼게요.
네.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리. 하나, 둘, 셋, 넷, 스케이트. 하나, 둘, 셋, 넷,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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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잘하셨고 이제 네 번째 동작을 해볼 거예요. 네 번째는 무슨 동작이냐? 펭귄 동작. 펭수, 펭수가 이러고 다니죠. 자, 손을 일단 허리춤에 이렇게 모아주고, 자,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이 이때 뒤로 가요. 뒤로 가고 뒤로 가고. 자, 다시. 자, 여기서 끝났어요. 자, 손 만들어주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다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자, 이때 포인트. 자, 오른발, 왼발 했죠? 여기서 머리를 써줘야 돼. 머리를. 하나, 둘. 오케이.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 끝나면 또 오후의 동작 반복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오후의 동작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아예 처음부터 일 배속으로 하니까 잘 따라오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예! 펭귄! 자, 여기까지 했으면 됩니다. 그럼 이 다음 동작은 오후의 동작이니까 생략하고 우리가 오후에가 또 여기서 끝낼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 마지막 동작인 탑다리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끝났으면 발을 무릎 수직으로 쭉 올리고 밖으로 빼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수직으로 올리고 빼요. 그 다음에 모아주고 웨이브 하면 이제 끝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여러분들한테는 오른다리겠죠? 오른다리 수직. 둘, 하나, 둘, 모으고 웨이브 끝! 자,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서 끝났죠? 하나, 둘, 하나, 둘, 모으고 웨이브. 자, 그러면 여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영 점 칠오 배속 느린 버전 한번 하고 마지막 전체 원래 속도로 한번 하고 오늘 수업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 하나, 둘, 셋, 넷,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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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하나, 둘, 셋, 넷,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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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펭귄.
헛다리. 자, 자 이번에 일 배속으로 해볼게요. 제가 방향을 계속 반대로 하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너, 너 반대로 하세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잘 따라오세요.
시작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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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하나, 둘, 셋, 넷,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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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점프. 펭귄. 헛다리. 자, 또 한 곡을 완곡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 노래도 밴드 안 올려주는데 이것도 밴드 안 올려줄 거예요. <laughs> 이거 숙제니까 꼭 밴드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뒤로 돌아가셔서 영 점 칠오 배속 다시 연습해 보시고 아 괜찮다 싶으면 원래 속도로 해볼게요. 자, 오늘 상민쌤이 늦게 왔는데 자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아.